뭐 답돈이 끝났고, 호주천하고 좀 맺으면 안 되는데 진짜로.
我收到了报告。嗯，我收到了报告。嗯，我收到了报告。
남북전쟁 가야지. 지금 밑에 지금 다 뿔구작작 하잖아. 위에는 다 푸르작작으로 만들어야지. 자, 대도독 우리 또
报告。
군비 충실하라고. 알았어. 전쟁 중이야. 자, 북해 먹었고요. 느그릇 해산.
领命。
잠깐만, 나, 나 본거 어디야? 나 본거 어딥니까? 낙양입니까? 군사중심? 와, 군사는 할만해요, 과연. 예, 포로 푸는 거 잊지 않을게요. 수춘 먹고 연환 먹을 때 해야죠. 자, 문제는 다 태수를 가져가서, 아, 태수를 따내주면 되는 거잖아.
开始。
전풍이.
听我说。
아, 그렇네. 잠깐만. 내가 군주가 아니잖아, 지금. 포로를 내가 풀 수가 없네.
领 命。
그러고 보니까. 호주전 동맹이라고요? 아, 진짜요?
将士们，展 现实力吧！
내가 못 봤는데. 설마 동맹? 에이, 이러지 말자. 유비야. 어, 동맹 아니야, 동맹 아니야. 동맹 아니, 동맹 아니에요. 아, 유비야, 너 어디까지 지금 수도를 바꿨니? 결국 나, 나, 나한테 국경 맡기고 니는 뒤에서 놀겠다는 심보잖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유비 밑에, 유비 밑에서 일하는 거 진짜 하드, 이거 힘들다, 진짜.
领命。
그리고, 요번 편 끝나고 나서 잠깐 다른 게임 하고, 다음번에 할 때는 오나라 인재 가, 간만에 좀 해보죠. 오나라 최근에 또 안 한 것 같아요.
交给我吧。
시나리오가 어떤 거든지 오나라 인재를 좀 해봅시다. 누가 됐든지. 아, 영안 우리 땅 아니야. 양평, 아, 드디어 제압했네. 아,
大家跟我来！
피케이처 반란? 뭐 반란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암살장과 모시갱이가 그것도 뭐 좋다며요. 뭐 그것도 좀 해보고.
请交给我吧。
근데 뭐였지, 그 감령으로 뭐 암살자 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뭐였지, 그 영, 영웅집결이었나? 핀투리큐님이셨나? 누가 어젠가 그저껜가 채팅으로 노숙 플레이어? 어, 노숙, 노숙 괜찮은데?
大 家跟我击退敌人！
감령은 회복이 돼. 노숙, 그렇지. 노숙은 그 회복이 있잖아.
领命！
자, 주창하고 원소. 쟨 누구냐?
大家 跟我来！
규람하고 율레.
我的眼睛洞察一切，专心战斗。
주창 저 끈질기게 너 나온다. 야, 일로와.
交给我 吧！大家跟我来！
너부터 조지, 조지자.
惜命的话，就给我闪开！
将士们，展现实力吧！
다 박아, 그냥. 호롤롤롤. 와.
来呀，颤抖吧！
만에서 팔천까지 줄었어.
交给我吧！
분신.
伴随着颤抖，见识我关云长的武艺吧！
다음.
交给我吧！
그러니까 창배라 좀 굼뜨네요, 속도가. 이래서 확실히 피케이는 기병인가봐요.
领 命！
가는 속도가, 이동 속도가 좀 느리긴 느려요, 확실히.
将士们，展现实力吧！
Backdoor 보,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먼저 backdoor 칠 수 있어요?
被打败了吗？
왜냐? 얘네 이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 backdoor가 이게 아니고.
交给我吧！
자, 자, 아, 됐다.
交给我吧！
잠깐만. 어, 맞죠? 이거 맞죠?
领命！
어, 순간 방향을 잃었어. 이게 우리 거잖아, 이게.
大家跟 我来！
이게 우리 거, 이게 쟤네 거잖아.
交给我吧！大家跟我来！
분신 쓰고요.
伴随着颤抖，见识我关云长的武艺吧！大家跟我来！
돌진.
将士们，展现实力吧！
领命！
这就是老练的战术。
领命。失策。
大家跟我来！
어? 잡는 건 일은 아니기 때문에.
大家跟我来！
아, 근데 장비 죽은 건 진짜 오늘 좀 약간 센세이션이었어. 죽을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伴随着颤抖，见识我关云长的武艺吧！来呀，颤抖吧！
노숙으로 시작하면은 한 태수 정도겠죠?
出发！
노숙도? 유비는 이만 오천 병력으로 어딜 가는지 모르겠지만
有人通敌了。
유비군의 한섬이 호주천 밑으로 들어왔어? 어, 잘했어 이 새끼야. 자, 여포 일로와. 드디어 만났구만 여포.
开始。
일로와.
听我说，
군주 중심은 절대 못한다고요? 왜요? 여, 노숙이 그 정도 급이 안 되나? 하긴 주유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어, 맹장? 아, 주유 때문에?
速速受死吧！
그렇구나.
天赐良机，上啊！
아, 얘 또 복수한다고.
将士们，展现实力吧！
交给我吧。
주유가 죽은 이후에
愚蠢之辈， 见识一下我吕奉先的策略吧！
맞다이 쳐봐. 어. 뭐
速速受死吧！将士们，展现实力吧！
우금 집에 보내고.
将士们，展现实力吧！
交给我吧。
다음. 자, 백도 조심하고 항상.
领命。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是。
누구냐 너? 견초. 뭐 부셔지진 않을 거니까.
将士们，展现实力吧！臣服我吕奉先吧！公布我的策略吧。
조용기랴. 자, 여포 집에 가시고. 돌진.
将士们，展现实！
다음.
哼，拖了我的后腿。
领命。
知 道了，
어이 뭐 부셔질 뻔 했긴 했다.
知道了。
위험했다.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
领命。
现在正是制胜的 良 机，跟 我来！
공손찬이 참 너도 오래 산다. 하북에 있어야 될 놈이 언제 중국을 언제 횡단해가지고 밑에까지 내려왔냐. 예, 기병 아니니까 후방, 후방에다 한 명 무조건 두고 올게요.
来呀，战斗吧！
자, 수춘까지 마지막. 어? 다, 아, 답돈이지? 자, 광릉 땅으로 수도를 옮겼고. 일단은 뭐, 사섭을 끝내는 건 좀 오버하긴 하겠다. 강동 땅이 조금 빡시긴 하네요.
冲啊！
맹획을 연락이 하고 있는 호주천을 죽여서 내가 완전 북쪽을 다 싸그리 먹어도 될 것 같고요.
交给我吧。
开始。
아니,
听我说，
아무나 해봐.
我要献策。
결국 곽가가 해야 되기 때문에.
交给我吧。
전사할 때 이렇게 친근감 이렇게 해서 올릴 수 있구나. 의견 내보라고 한 다음에. 물론 채택은 안 되겠지만. 여포가 궁병으로 나오셨고, 진짜 마지막은 마지막인갑다.
遵命。遵命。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张文远，来也！
领命。
交给我吧。
관우로 어그로 끌고 종인기라고 조지고.
臣服我吕奉先吧。仔细品味我的计策吧，速速受死吧！遵命。公布我的策略吧。遵命。
어어, 뒤집어했다.
交给我吧。
어이씨.
领命。将士们，展现实力吧！
师我之战。
오순 우금 맹장들이긴 한데. 자, 뭐 백도 될 일도 없고.
速速受死吧！交给我吧。
交给我吧。
다음. 자, 우금도 꺼지시고.
交给我吧。
어, 나, 어우, 깜짝 놀랐어, 순간.
交给我吧。
자, 다음.
交给我吧。
公布我的策略吧。
일 초 컷 만듭시다.
交给我吧。
여몽 장류? 어, 하지마.
哼，拖了我的后腿。
交给我吧。
将士们，展现实力 吧！
여포가 적토마 때문에 죽진 않네요. 도망가고.
失策。
领命。
将士们，展现 实力吧！
호룰룰룰 끝.
要止步于此了吗？
领命。
그니까요. 와, 오늘 어쨌든 하북을 통일하긴 했네.
领命。
어.
交给我吧。
근데 장비가 죽어서 뭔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 들면서.
遵 命。
얘는 뭐,
静息一切。
자, 너희들 뭔데? 삼만 오천? 많기도 하지. 갈 수가 없네.
我原本出不会失败。
자, 마지막 끝내러 갑시다. 답돈이. 아, 길고 길었다. 답돈이하고 진짜. 한때는 동맹국이었지만.
开始。
아유,
听我说。
我要献策。
嗯。
또, 또, 또 달려가겠네, 또. 어? 아, 문제 나밖에 없는데.
领命。
그러니까 답돈이 때문에 진짜 답돈이가 좀 하드, 여러모로 하드 캐리 해줬어요. 예. 답돈이 아니었으면 솔직히 쉽지 않았지. 야, 관우, 아자.
交给我吧。张文远，来也！
궁병이라서 이거 가능할까?
臣服我吕奉先吧！
공적 천오백.
将士们，展现实力吧！
听命！
호롤롤롤 육백, 오백 쭉쭉 달고요. 아, 곽가 집에 가면 안 돼. 와, 관우 여기 혼자서 뚫는데도 빨리 뚫네.
报告！
진짜 다음번에는 답돈이 플레이 꼭 해야겠다, 진짜.
将 士们，展现实力吧！
무슨 시나리오 하든 간에. 답돈이 너무 좋아.
将士们，展现实力吧！将士们，展现实力吧！
칠십, 육십. 이슬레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유튜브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就是现在，一举攻入，交给我吧。
자, 뭐지? 아하, 드디어 올게 왔군요.
张文远，来也！
장료. 음, 좋아.
关云长，成为青龙偃月刀下 的 亡魂吧！
여포 대신 장료 일단 입구 컷 한번 하자. 자, 또 장료랑은 또 특수 인연 아닙니까? 또 관우랑?
受死吧！
嘿，成为青龙，
죽이면 아주 대단하겠다. 꺼지시고 죽진 않네. 아, 근데 왜 장비는 죽은 거냐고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네 진짜.
我的决 心坚定不移，我 的兵器没有迷茫。
어이, 뭐 인연 봐라, 미쳤다.
交给我吧。
진짜 볼수록 이해가 안 돼. 왜 장비는 죽었을까?
将士们，展现实力吧！
听命！
臣服我吕奉 先吧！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되네.
呃，真是屈辱！
听命！
将士们，展现实力吧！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되죠. 왜 죽은 거지?
交给我吧。
그 많은 아이들 중에? 아, 이해가 안 돼.
拖了我的后腿，
交给我吧。
给我张文远让 开道路！
의문점으로 남습니다, 진짜.
将士们，展现实 力吧！
밀고 가, 그냥 밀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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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려. 그
要止步于此了吗？
죽을 건 아니었는데 진짜. 자, 어쨌든 뭐 답돈이 끝내버렸고요. 멸망. 아, 드디어 중원하고 하복 끝냈습니다. 자, 천하 지금 사 분지계, 삼 분지계 정도 됐고, 자, 이대로 친근감 팔십? 이거 조만간에 동맹필인데? 여포 처형식? 그러니까요. 일단은 잠깐 해산했다가 다시 한번 정비하고 또 이번엔 서쪽으로 갑시다. 해산.
开始。
자, 호주차는 지금 연락이 지금 하복 먹고 있고요.
交给我吧。请交给我吧。交给我吧。
交给我吧。
군락 같은 건 좀 빨리 먹읍시다. 자, 여몽. 근데 중신, 중신 임명도 해야죠. 장수 분배하고요. 승상까지 올라갔고요. 아, 내가 도둑이니까 이거 직접 해야 되는구나. 좀 귀찮다. 일단은 쓸만한 애가 있나 모르겠다, 근데. 그러니까 유비한테 맡겨야지. 일단 등용되는 거 좀 봐서. 자, 임지 제한. 아, 요것만 줬구나. 딱 요렇게. 이렇게 하면 다 줬, 줬다가 뺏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낙양에 있지 않나? 낙양만 빼고 다. 어, 낙양이 아니고 좀 나 어디 있는데? 나 어디 있니? 옮겨진 것 같은데. 야야, 그만해. 그만해. 소송 낙양.
出发。
혼자 사 본? 의미 없고. 그러니까 낙양 주면 도둑 하, 해야 되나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게임 터지는 거 아닌가? 줄 순 없네요. 네. 자, 유비야 일 좀 해봐.
报告。我拒绝。
안 가. 그런 거 안 가. 협력해주고.
抱歉，
대도도 진급했죠?
请恕我打扰。
没关系，
자, 설마 우리 아이들 지금 털리고 있는 거니?
请听取我的报告。
荣幸之至。
공손씨지만 근데 나 안 좋아하는 거 아닌가?
请交给我吧。
옆에 죽였습니까? 죽였다고 떴나요? 어디 죽였다고 떴나요? 아하! 여포 유비 처자 초선하야. 여포 죽어야지. 동생을 죽였는데 죽여버렸어야지. 아, 그걸 못 본 게 좀 아쉽긴 하다.
情况就是这样，荣幸之至。
아, 근데 장비 죽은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솔직히.
静息一切。
공손도, 공손씨가 날 좋아할 리가 없는데 내가 죽, 죽였던 것 같은데. 김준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유튜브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허창으로, 아, 사섭 동맹! 그럴 것 같았어. 아까 친밀도가 팔십이던 게 뭔가 의심스러웠다.